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동그라미 이걸 하면은 이것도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거 도형이 저에겐 있어요. 지금 여기서 오고 있잖아요. 그쵸? 여기에다가 많이 더 있으니까 색깔만 입혀서 나오면은 돼요. 그쵸? 그러니까 이번 시간에는 동그라미를 먼저 해볼게요. 동그라미를 만들기 위해서는 보시면은 이게 필요하죠. 지금 이거 보라색이잖아요. 이거 만들어야 돼. 이 색깔. 이 색깔을 만들기 위해서는 빨간색과 파란색이 필요한 거죠. 빨간색과 파란색. 여기 동그라미가 있고요. 빨간색과 파란색, 빨간색과 파란색. 그래요. 위치를 정확하게 좀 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요? 빨간색과 파란색. 어디 할까? 여기서 할까? 여기서 가죠? 일로 들어가도 되고 <laughs> 일로 들어가도 되니까 이걸로 해볼까요? 오케이, 좋다. 자, 그러면은 동그라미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채굴기 이게 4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4개 놓고요. 우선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들어가야 잘 들어갔다고 소문날까요? 이러한 그 레시피가 분명 존재할 거예요. 설계도가. 그래서 양쪽 라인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잘 됐다고 소문날까? <laughs> 이렇게 분배가 들어가는 거죠. 쭉 이제 빨간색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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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빨간색이 들어가겠죠. 야, 야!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쪽으로 파랑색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들어가는 것은 점프하면 되잖아요.
그쵸? 점프. 점프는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겠죠? 좋아요. 지금 색깔은 보라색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한 칸만 띄워도 되겠다. 굳이 두 칸 띄울 필요가 없긴 해요. 근데 지금 공간이 부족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 두 칸씩 띄어서 하도록 하고요. 자, 위로 위로. 그 다음에 점프. 아니, 우선 벨트부터 할까요? 빨간색 이쪽에서 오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파란색 이쪽에서 오니까 됐네요. 야, 역시 꼼수쟁이. 꼼수 됐다 잘 부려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동그라미만 만들면 되겠네요. 합치면 되겠다. 이쪽에서 합치면 되겠죠? 합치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는 필요 없다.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그쵸? 그 다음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보라색이 나와요. <laughs> 보라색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게 또 필요하겠죠? 이 시스템이 또 필요하겠죠? 이거 보라색과 동그라미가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니까 우선 여기까지. 우선은 여기까지. 우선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아, 이거 야, 너 없애. 이게 놓으면 되니까요. 자원 소모가 안 된다라는 게 게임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설계에만 신경 쓰면서 쭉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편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오직 설계만 신경 쓰면 되기 때문에 됐죠. 그러면은 이게 필요해요. 이제 이거 이 시스템을 거꾸로 해서 놓으면 되는데 이게 몇 개씩 필요하지? 세 개마다 하나, 둘, 계속 가도 되겠죠? 네, 계속 가겠습니다. 대량 생산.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다가 이거 놓으면 되겠죠? <laughs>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색깔로 들어가면 되고, 동그라미 걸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딱 좋네. 그 다음에 들어가고, Good. 그 다음에 건너뛰기. 여기 필요 없죠? 여기까지만 가면 되니까. 그 다음에 합치기. 합치기. 합치기는 이쪽으로. 아, 이거 필요 없네. 이건 필요 없죠? 여기서 이렇게 나가면 되죠. <laughs> 합치기. Good! 어우, 재밌는데요, 이 게임? 여기서 이제 여기도 합치기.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공간이 될지 안 돼요. 공간 안 돼, 공간 안 돼. 공간 안 되니까, 야, 혹시 또 모르니까 여기다 또 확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공간이 되려나? 어쨌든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쪽으로 할까? 어쨌든 이쪽으로, 이쪽으로 반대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다. 이거를 이쪽으로 할 필요 없죠. 반대로 가면 되죠. 반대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되겠죠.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는 거죠. 하나 더 넣을 수 있으면은 넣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되고요.
볼까요? 야야야야야, 어쩐지. 이쪽으로 투입. 자, 볼까요? 오케이, 9 나오고 나오고 나오고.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오, 좋아요. 이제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를 좀 띄우죠. 자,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Good! 오, 여러분 그냥 시간이 지나면 해결해 줄 거예요. 지금은 좀 이렇게 늦게 가는 것 같아도 점점 줄어들고 있죠. 밑에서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죠. 됐습니다. 아주 퍼펙트한데요. 여기를 더 놓아도 돼요. 더 놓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맞나? 맞죠? 아무래도 더 놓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이쪽 이걸로 점프해서 가는 걸로 하고, 하나만 더 놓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건가? 이거죠, 이거. <laughs> 됐습니다. 하나 더 놓아도 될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동글동글한 것은 이제 끝났고 시간이 해결해 줄 일이죠. 근데 많이 나와요. 나오는 게 적지 않습니다. 거의 한 줄 거의 가득 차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더 만들면은 진짜 가득 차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끝났고 이제 이거 할게요. 이거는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여기 하나 있으니까 이거를 커팅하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하나 완성하게 해놓고, 연두색이었나? 녹색, 아니 이게 파랑색? 그쵸, 파랑색? 이게 녹색이니까 <laughs> 파랑색이겠죠? 아, 이게 파랑색이 옅어. 하늘색?
하늘색이라고 했죠. 이게 파랑색이니까. 그러면은 이제 파랑색하고 녹색이 필요해요. 파랑색, 녹색. 이거하고 이거. 이거랑 이게 필요한데요. 여기서 하죠. 여기서 색깔 변환을 작업을 하고 이걸 가져와서 이거 작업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 복사가 왜 안 되냐? 나 이거 복사하고 싶은데. 이거 복사 왜 안 될까요? 아, C! 아, 나 이런 젠장. 레벨을 어디까지 올려야 돼? 어? 컴팩트 연결기 1.2K 금방 오르죠? 15K 15. 제가 이거를 한참 켜놨어요. 켜놓은 상태에서도 이 정도인데 15K 한참 또 켜놔야 된다는 얘기죠. 10. 어쨌든 업그레이드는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됐다. 컴팩트 연결기 다음 레벨. 뭐야 이게? 벨트 두 개를 한 개로 만듭니다. 아, 이거네요. 분배기랑 이거랑 뭔 척이야? <laughs> 아니, 분배기나 이거랑 뭔 차인데 똑같잖아요. 두 개를 하나로 합쳐지는 건데 어차피 쓰고 있잖아 이렇게. 그쵸? 뭔 차인지를 모르겠네. 컴팩트니까 뭐 좀 더 그렇게 좁아지는 뭐 그런 의미인가? 어차피 이거 있네요. 그러면은 녹색이 너무 멀리 있는데 멀리 있어도 상관없으니까요. 여기서 이렇게 놓고요. 위쪽으로 올라가면 되니까요. 이렇게 짠! 그리고 올라오면서 이쪽에다 시설을 만들어서 내려오면은 이거랑 합쳐져서 하면 되죠. 괜찮아요. Good. 그러면은 올라가는 시스템에다가 이거를 오케이. 하나, 둘, 셋. 세 칸까지 띄울 필요가 없어요. 두 칸까지만 띄워도 충분히 되기 때문에 하나, 둘, 딱. 오케이. 하나, 둘, 딱. 여기서 하나, 둘, 둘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반대쪽으로 오는 곳. 오는 곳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놓을까? 이거요. 간격을 두 칸? 두 칸까지 놓을 필요가 없네. 바로 앞에다가 놔도 좀 컴팩트하게 만들면은 더 예쁘니까 이렇게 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더 콤팩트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요. 콤팩트하니까 더 예쁘죠? 빠져. 아니, 저 오늘 처음 하는 건데 제가 지금 보통 하루 시작하면 영상을 3개 찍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영상까지는 <laughs> 하루 시작해서 끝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런데 <laughs> 뭐가 이렇게 제가 고인물 된 듯한 느낌도 나죠? 왜 이러지 이거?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놓고, 야, 이렇게 연결하면은 됩니다. <laughs> 여기다 이제 색깔만 넣어주면은 끝! 아니다, 이거 빼자, 이거. 놓고, 아, shift 안 눌렀네. 됐죠? 오케이. 나오는지만 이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위로, 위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잠깐만, 이거를 봐야 돼요. 그쵸? 이렇게 색깔이 위쪽에서 아래로 들어오는 게 나가는 쪽 이쪽이니까요. 이렇게 나가는 게 좋긴 한데, 잠깐만, 마커가 아니야. M, M. 들어가는 입구가 그냥 돌아서 가요. 어차피 상관은 없으니까. 넓으니까 상관은 없고요. 10단계. 벌써 10단계인데. 자, 어쨌든 이거를 여기쯤에 놓고 3칸씩 놓으면 되죠. 많이 나요, 많이. 총 7개 놓으면은 한 세트일 거예요. 벨트 하나에 가득 차는 게 어차피 벨트 속도가 올라갈 거니까 그건 상관없네요. 또 올라갈 거니까 많이 많이 놓도록 하죠. <laughs> 3개 됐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이거 필요 없다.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도 있어야 되는구나. 여기도 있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이쪽, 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으면 되죠? <laughs> 됐습니다. 이 색깔이 맞을 거예요. 그래요. Good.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뛰어넘기. 여기 벌써 고인물 된 듯한 느낌 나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됐죠? <laughs> 아, 진짜 벌써 고인물 듯한 느낌이지? 여기서 다시 분배기 밑으로 가게끔, 밑으로. 반대편에다가도 또 놔야 돼요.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반대편에도 똑같이 놔야 돼요. 들어가야 되니까요. 이것들이 들어가야 되니까 놓고, 아이고, shift 안 눌렀네. 놓고요. 아, 겨우 겨우 딱 됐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겠죠? 이렇게 빠져나가면 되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야, 한번 꺾자. <laughs> 이렇게 한번 꺾어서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이쪽에서 이쪽으로 쭉 들어가고, 우선 벨트 라인을 가득 차서 들어가니까요. 됐습니다. 오, 예. 됐습니다. 오케이, good. 깔끔한데요? 이야, 뭐가 이렇게 벌써 고인물이 된 듯한 느낌이 너무 풀풀 나는데요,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왜 안 가? 가. 가고 있어요. 됐습니다. 어차피 지금 쌓여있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될 겁니다. 재밌네요. 확실히 재밌어요. 이거 더 필요하다. 이거 지금 벨트 속도가 올라가서 그래요. 아닌데? 왜 속도가 줄었지? 이거를 이렇게 놓죠. 이렇게 놓고, 여기도 지금 더 해야 되는데 도저히 안 되죠. 공간이 없어. 이거 하나 없애버리면 되긴 하는데, 이 시설을 하나 없애버리면 되긴 하는데요. 위에다 만들까? 그냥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게 지금, 아니, 없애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없애버려야 될 것 같아요. 없애버리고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야, 됐습니다. 더 많이 벨트가 꽉 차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꽉 차서. 그래야 그나마 여기까지 끝까지 가죠. 이렇게. 하나를 포기하더라도 많이 끝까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볼까요? 벌써 오케이. 7000개. 1.6K 올리면은 되는데, 10레벨도 끝났어요. 끝난 거 확실해요. 결합기도 나오긴 하는데, 결합기가 후딱? 이제 이거 합치는 거잖아요.
이거 지금 결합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결합기는 아마 이쪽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결합기가 나오면은 이제 다음 미션은 이거죠. <laughs> 이거랑 이거 반절, 이거 반절이랑 동그란 거 반절을 서로 색깔을 따로 해서 합친 다음에 넣으면 될 거예요. 동그란 거랑 이거 별이 근데 지금 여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가운데 건 못 쓰잖아요. 이 시스템 참 웃겨요. 그럼 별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그냥 잠깐만, 야, 이걸로 하면 되겠네. 이거 톡 잘라버리고, 그쵸? 이거 톡 잘라버리고 <laughs> 돌려서 서로 색칠을 한 다음에 다시 결합을 해주면은 끝! 됐네. 이거 뭐. 재밌는데 이거? 아, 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진짜 빠져들게 만드네요. 그리고 요거. <laughs> 재밌는데요? 찾으면 되네요. 찾으면. 요거 있잖아요. 요거. <laughs> 요거. 자, 여기 있고요. 완성품은 없나? 도형들이 여러 가지 것들이 많아요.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데 그건 없나 봐요. 이건 없나 본데요. 이거는? 이 도형은 없나 봐요. 이건 있고 이것도 있는데 이건 없네요. 그리고 아마 오케이! 결합기. 네모랑 동그라미가 합치면 이렇게 되네요. 네모 안에 동그라미가 들어가고, 네모 안에 동그라미가 들어가. 오, 합치는 거. 그렇죠. 결합기. 결합기는 아마, 야, 어디까지 온 거야? 오케이, 여기죠? 그 다음 미션이 보세요. 이걸 따라가요. 이 미션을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이거 만들면 되겠죠. 이게 뭐지? 레이아웃 상관없고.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거? 아, 옆에 뜬다. 옆에 여기 뜨죠? 아, 옆에 이렇게 뜨네요. 이걸 표시해 주는 것 같은데, 그래요. 다음 시간에 이제 이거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만들기는 좀 쉬울 것 같아요. 여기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 절단기로 잘라요. 그리고 색깔을 입혀요. 그리고 회전을 시킨 다음에 아니, 회전을 시키면 안 될 것 같다. 합치는 것도 왼쪽 오른쪽으로 합치는 거기 때문에 완벽하게 완제품을 만든 다음에 회전을 돌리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재밌습니다, 여러분. 정말 빠져들고 있어요 지금. 와, 체인 추출기. 와, 또 이건 뭐야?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